오늘은 4월 5일 식목일을 지나서 4월 6일 주일입니다. 이곳은 서울에서 세 번째로 큰 공원인 북서울 꿈의 숲 공원. 예전에는 드림랜드라고 해서 놀이시설이 있던 그런 지역입니다. 해가 뉘엿뉘엿 지나져가죠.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 또 이렇게 능수버들들이 아주 푸른색 옷을 입고 늘어졌습니다. 이 밑에 가면은 여기는 기념식수를 했네요. 누가 했나요? 서울특별시 성북구, 예, 성북구청에 글이 잘 안 보입니다. 이쪽은 누가 강북구, 이 지역이, 이 공원이 성북구와 강북구에 이렇게 걸쳐 있는 그런 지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나무들이 참, 네, 예쁜 나무들이 있고요. 이 밑에는 이제 이곳에 바로 월릉지라고 저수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수지가 있어서 여기 지금 물이 좀 빠져 있는데 물이 차면은 물고기도 있고 또 시원하게 이곳에 오면 아마 다른 곳보다는 이렇게 나무 그늘과 저수지로 인해서 주위 기온보다 조금 낮은 시원한, 여름에는 그런 벚꽃들이 지금 이제 피기 시작했는데 아직은 조금 더, 저 앞에 월릉지 건너편에 보니까 제대로 핀 나무가 있고 아직은 꽃몽우리들만 이렇게 메어져 있습니다. 개나리 꽃이 저 한쪽 벽으로는 굉장히 잘 폈고요. 저쪽이 햇살이 많이 들어오는 지역입니다. 저 건너편에 보이는 곳은 이제 성북구에 있는 아파트 그리고요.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우리 봄 나들이 하는 거죠. 글쎄, 이렇게 주말 주일을 맞이해서 사람들이 가족들끼리 또 연인끼리 나와서 이렇게 봄맞이하는 것들 참 평화롭고 한가한 모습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. 며칠 전까지만 해도 탄핵 정국에서 굉장히 정치적인 격랑 속에 있었던 우리나라 참 굉장히 안타깝고 답답한데요. 지금 어쨌든 전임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지금 대통령이 없는 공석의 시간, 권한대행 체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세월은 가고 있습니다. 이 세월 속에서 빨리 나라가 안정이 되고 또 우리 세계 경제 또 여러 가지 정세가 굉장히 위태로운 그런 느낌을 주는데 우리나라 경기도 마찬가지고요. 빨리 안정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북서울 꿈의 숲에서 보이시죠 여기? 아, 능수버들 아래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